자, ESL 오픈컵 207회차 그랜드 파이널 오전 3선승제 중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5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히어로 김준호 선수입니다. 또령우 또준호 오전 3선승제 그랜드 파이널 경기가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 두 선수가 요즘에 뭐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에 격주로 한 선수는 나오고 한 선수는 안 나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 두 선수가 만나는 주차가 사실 한 달 정도는 거의 못 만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랜만에 좀 만난 거예요. 과연 두 선수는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 것인지. 오, 첫 경기부터 장난질입니다. 앞마당 멀티. 아, 근데 이거 김준호 선수가 앞마당 멀티가 없고 이거 세 번째 멀티에 두 번째 부화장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러면 없나? 없나? 이런 본인의 앞마당 멀티 선택 안 하고 오히려 뭐 관문과 인공제어소 준비하면서 확실하게 수비를 해줄 수 있는 타이밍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인공제어소 전진 시리즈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그 쇼타임 선수에게 사용했던 빌드를 이 김준호 선수에게 사용했을 때 김준호 선수의 대처가 좀 보고 싶긴 하거든요. 쇼타임 선수는 군단 숙주를 완벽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는 과연 이 군단 숙주를 활용하는 프로토스에게 정확한 대처를 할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하긴 했는데, 일단은 박령우 선수가 첫 번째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빌드는 상대방의 진영 쪽에 가깝게 부화장을 준비하고 초반부터 좀 강력하게 몰아치는 류를 선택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멀티 타이밍 뺏고 있어요. 자, 바퀴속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앞마당 멀티를 김준호 선수도 지금 계속 박령우 선수의 앞마당 멀티 타이밍을 뺏고 있는데, 자, 이거는 박령우 선수도 마찬가지죠.
자, 중간 바퀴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부화장은 파괴당했지만 타이밍 맞춰서 바퀴 생산. 자, 그리고 뒤쪽에 저글링 대기하고 있죠. 자, 오, 자, 오, 사도 살렸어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갑니다. 보호막 충전소가 뭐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막기는 막을 건데, 그러니까 피해를 어느 정도 최소화하면서 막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괴멸충의 양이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막힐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보호막 충전소 3개, 그리고 추가 추적자 나오게 되면 웬만해서는 뚫어주기가 어렵거든요. 자, 저글링 바퀴, 괴멸충. 자, 안쪽으로. 자, 이러면서 사도는 또 뒤쪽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와, 이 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김준호? 그러니까 어차피 이쪽에 있는 거는 추적자 나오게 되면 보호막 충전소 끼면서 수비하면 된다. 근데 지금 박령우 선수 일벌레 한 개 한 개 잡히는 거는 진짜 뼈 아프거든요. 아, 이거는 막힙니다. 결국에는 막힙니다. GG! 첫 번째 경기 김준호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하네요. ESL 오픈컵 207회차 아시아 한국 서버 경기 박령우 선수와 김준호 선수의 그랜드 파이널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이 아닌 0대1로 뒤지고 있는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히어로 김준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인성 플레이를 하는 건 좋습니다. 기습 올인성 플레이. 근데 이거는 박령우 선수와 김준호 선수는 평소 많이 경기를 펼치기도 하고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아니 뭐 다전제 중에 한 경기 정도는 올인성 플레이를 하겠지. 그게 첫 번째 경기라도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탐사정 서치. 자, 꼼꼼하게 해주고 있고요. 자, 박령우 선수의 일벌레가 이번에도 움직임이 좀 심상치 않습니다. 산란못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앞마당 쪽에 짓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어허.
아니 이쪽에 두 번째 부화장 올라가니까 그냥 김준호 선수 입장에서도 아니 세 번째 부화장을 뭐 하겠어? 근데 박령우는 합니다. 자, 그리고 탐사정 잡혔어요, 김준호. 이거 좀 세게 들어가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공격을 선택하기에도 앞마당 멀티 타이밍이 너무 늦어지고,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프로토스가 테란전처럼 그냥 이쪽에 연결체를 짓기에는 수비하는 게 너무 빡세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병력이 생산돼서 바로 떠난다고 해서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냥 저그가 어느 정도 리스크를 안고 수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유리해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앞마당 멀티를 어찌됐든 빠르게 확보하고 쫓아가는 구도를 만들고 있는데, 박령우 선수 산란못 완성되고 저글링 추가하면서 세 번째 멀티도 본인의 앞마당 쪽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항상 이 두 선수는 만나면 똑같은 양상의 경기를 보여준 적이 거의 없어요. 뭐 물론 나올 수 있죠. 왜냐? 그냥 특성상, 종족의 특성상 나올 수 있는 경기들은 있어도 매 경기 굉장히 특이하게 플레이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막 이것저것 시험해보는 빌드를 사용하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검증된 빌드를 쓰는데도 정말 다양합니다. 앞마당 멀티, 황혼우회, 그리고 로봇공학 시설, 산란못의 대사촉진 업그레이드, 저글링의 발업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김준호 선수가 황혼우회 이후에 로봇공학 시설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거는 김준호 선수도 오히려 타이밍을 잡겠다는 생각인가요? 오, 자, 대군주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 봅니다. 자, 상대방의 빌드, 이 암흑성소가 핵심 심시티였는데 결국에는 대군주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발견했어요.
자, 추가 저글링, 자, 여왕, 일단 계속 추가 저글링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도로 뭔가 데미지를 주기에는 타이밍상 박령우 선수가 모든 부분에서 대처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저글링 그냥 달립니다. 보호막 충전소가 없어요. 자, 차원 분광기 동원되고 이렇게 되면 암흑기사가 나왔을 때 일벌레 어느 정도 잡아주다가 이게 피해를 못 주겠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또 집정관으로 전환을 할 거거든요. 자, 사도 잡아내기 시작합니다. 자, 3암기. 자, 안쪽 깊숙이 자, 일벌레를 조금씩 썰어주고 있는데, 자, 이거 암기 올 거 대략적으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벌레 15개가 잡혔습니다. 아, 김준호. 그냥 알면서 대놓고 들어가니까 오히려 박령우 선수가 당황했어요. 그러니까 괜히 머리 막 많이 써가지고 아니 이거 뭐 뒤쪽으로 돌리고 어찌됐든 뭐 피해를 다른 방향으로 줘야지라고 생각했으면 박령우 선수가 대처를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냥 직진, 김준호 직진남이었어요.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서 순식간에 일벌레를 정리했습니다. 안쪽 깊숙이 자, 또 한번 사도를 정리하고요. 암흑기사, 그리고 이제는 집정관, 열애되어 있는 여왕들이나 혹은 뭐 바퀴, 뭐 저글링만 열애되어 있어도 이거 계속 집정관으로 잡으면서 이제는 김준호 선수도 트리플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자, 오, 자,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근데 예전에도 그런 말을 하긴 했는데 제가 한창 프로토스가 성적 좋았을 때는 이 차원 분광기에 이 멀리서 태우는 게 너무 사기가 됐거든요. 이것만 없어져도 이거 다른 종족들이 살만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아, 지금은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이 프로토스의 유닛들이, 그러니까 항상 프로토스란 종족 자체는 최소의 유닛으로 시간을 끌어주면서 자원 쪽 우위를 점하고 경기를 풀어가야 되는데 그거마저 못하게 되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이 차원분광기 멀리서 태우는 게 아무튼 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차라리 업그레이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이 소리를 프로토스 유저분들이 들으시면 만약에 길에서 저를 만나면 멱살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아, 광전사, 추적자, 자, 박령우. 자, 이번에는 둥지탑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광전사, 추적자, 집정관, 불멸자. 아니, 김준호 선수의 타이밍이 워낙 좋아서 이게 진짜 막기가 까다로운 타이밍이 됐거든요. 자, 둥지탑이 완성돼서 뮤탈리스크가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자, 추가되는 병력들. 그러니까 인구수가 오로지 다 지금 다 갖춰진 건 아니거든요. 와, 일벌레 동원하면서 막기는 막는데 일벌레 피해를 또 받았어요, 박령우. 자, 추가 병력들이 생산되고 있는 게 있어서 오, 자, 막았습니다. 이번 공격 막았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일단은 막아내는데 성공을 했고, 자, 관측선까지 단독으로 정리해요. 와, 이거 박령우 잘 막았는데요? 아, 물론 지금 뭐 세 번째 멀티 쪽에 일벌레 다 잡혀버려가지고 추가 병력 찍기는 어려워요. 김준호 선수도 마찬가지. 자, 본진 쪽에 있는 탐사정들 이동해서 트리플 최적화 활성화시키고 있지. 자, 박령우 선수도 마찬가지 일벌레들이 좀 이동해가지고 트리플을 최적화시켜야 되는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본진 쪽에 이 자원 수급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동하기도 애매합니다, 박령우 선수는. 자, 그렇다면 최적화를 맞추기 위해서 일벌레를 찍게 될 텐데 일벌레 찍기보다는 일단 병력을 좀 더 찍어주는 데 집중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뮤탈리스크가 막 압도적으로 10개 이상 보유되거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한 5, 6개 정도면 추적자로 수비가 가능하긴 하거든요. 환상불사조. 자, 상대방의 빌드를 봅니다. 자, 뮤탈리스크의 존재를 확인했고 깜짝 뮤탈리스크로 이거 탐사장 피해를 꽤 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점멸 추적자이기 때문에 이걸 웬만해서는 추적자로 수비가 가능하거든요. 자, 앞점멸 때리면서 오, 자, 뮤탈리스크를 못 잡았습니다. 잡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업그레이드도 프로토스가 앞서고 있고, 오! 야, 이거 불사조나 이런 게 준비되어서 대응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박령우 선수가 뮤탈리스크에 힘을 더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김준호 선수도 상대방이 뮤탈리스크가 추가적으로 생산될 거라는 걸 모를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한번 이렇게 보여주고 나면 웬만하면 프로토스가 다 대처를 한다라고 저그들이 생각하니까 추가 뮤탈리스크를 잘 안 찍거든요. 근데 오히려 박령우 선수가 노리고 있는 건 김준호 선수가 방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방심한 틈에 추가 뮤탈리스크를 찍어서 추적자와 이렇게 교전을 펼칠 때 순식간에 잡아먹겠다는 거죠. 자, 바퀴, 괴멸충, 추가 뮤탈리스크 꽤 많습니다. 자, 오히려 돌려요. 정면 싸움보다는 뒤쪽으로 돌려서 탐사정 잡아내고 뒤쪽으로 돌아오겠다는 생각처럼 보이는데, 뮤탈리스크의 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거 스치면 추적자 다 녹거든요. 근데 싸우는 거 최대한 피해야 됩니다. 이거 뮤탈리스크 돌아올 때까지 혹은 자, 정면 쪽에 이 바퀴와 뮤탈리스크 싸우는 거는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오히려 뒤쪽에서 대기를 해놨다가 한타 싸움에서 확 화력을 보태줘야지 막을 가능성이라도 생기는 건데, 자, 일단은 탐사정 꽤 많이 잡았거든요. 멀티 날아가는 거 감안하고 네 번째 멀티를 세 번째 멀티로 활용하면서 엘리전에서 버텨야 됩니다. 자, 김준호. 자, 역장 쳐서 병력들 못 내려오게 하고, 자, 분열기가 여왕까지 잡아내고 있는 상황. 자, 차원분광기 먼저 잘라내고 나머지 병력들, 아오, GG. 아, 추가 병력들이 합류하지 못했어요. 자, 김준호 선수가 경기 시작됐습니다. 전장 솔라리스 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히어로 김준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2대0 매치 포인트가 만들어졌어요. 두 선수가 경기 펼칠 때 거의 뭐 3대 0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없긴 했거든요. 근데 뭐 있기는 있었어도 거의 대부분 뭐 3대 1이나 2대 3, 3대 2 뭐 꽉꽉 채워지는 경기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1, 2경기만 놓고 봤을 땐
민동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상당히 좋은 김준호 선수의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뭐 말씀을 좀 드리자면 내일 아침에 ESL 오픈컵 아메리카 일정 있잖아요. 근데 한국 선수분들이 꽤 있으면 지금 한 8강 경기부터 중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아마 한 9시에서 10시 사이에 방송 켜서 여러분들께 중계를 좀 이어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나 아침에 시청하실 분들 계시면 들어오셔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박령우 세 번째 경기 이거 안내 멘트 치고 있을 때 12모 링 달리기. 야, 지금 벌써 링이 뛰고 있거든요. 자, 박령우 빨리 끝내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6링. 자, 광전사를 자, 추가 저글링 내려오고 있고. 아, 두 번째 광전사 타이밍이 빨라요. 아, 자, 저글링이 꽤 많이 녹았는데요. 앞마당 멀티를 선택하지 못하고 일단은 사도가 나오게 되면 이거 박령우 선수도 사실 좀 많이 힘들어지거든요. 자, 이거 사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사도 나오면 진짜 그냥 저글링만으로는 답이 없거든요. 아, 보호막 충전소까지 완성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일벌레 찍고 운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사실상 운영은 이제 힘들어졌죠. 그러니까 지금 추가 저글링 그리고 여왕을 찍으면서 가시촉수까지 근처에 박아서 끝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보호막 충전소가 지어지지는 못합니다. 여왕 나왔고, 자, 가시촉수가 이게 돈이 너무 없다는 게 좀 뼈아픈데요. 오히려 사도가 올라와요. 자, 사사도 이게 지금 박령우 선수에게는 지옥이거든요. 자, 일벌레가, 자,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끝까지. 자, 사도 두기. 아, 너무 가난한데요. 자, 가시촉수 하나 완성시켰습니다. 아, GG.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봤지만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3대 0으로 승리를 거두고 ESL 오픈컵 207회차 한국 서버 경기 최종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와.